진짜 귀여운데? 몇 개 할까?
한 개? 소박하네.
어, 무거워.
그 다음에 휘낭시에 삼.
약간 하단. 맛있어.
방금 나왔네.
응, 따뜻해.
어. 음, 음. 맛있어.
음,
아, 하나 사는 거 맞나?
응, 응.
왜 이렇게 맛있어?
피자 먹어야지.
음. 어, 치즈 냄새. 어, 어, 맡아봐.
오,
아? 응? 약간 모닝빵 치즈 느낌? 되게 꽉 차 있다.
응.
계열이. 속이 꽉 찼어.
반지?
반지야? 아, 진짜 귀여운데? 귀엽다 이거. 아, 이거 이렇게 끼우는 겨?
응.
아, 공간이 너무 예쁜데? 아, 진짜 운수 너무 예쁜데 관리를 어떻게 하냐? 우와, 진짜 무겁다.
이건 다 수저 받침대 같고 이거 다 마그넷.
응.
우리 의자 앉아도 되는 건가?
응.
되게 약하게 생겼다.
<laughs> 다리 왜 이렇게 짧은겨? <laughs>
다 핑, 맞아.
양말 예쁘다.
다 핑계?
지금 세 시간 기다렸습니다.
라지. 전부 치즈? 크러스트?
우와. 오. 아.
내가 먹을게. 치즈가 미쳤어요. 아, 뜨거. 진짜 맛있다.
음. 음. 진짜 정석. 남은 거 포장.
맞아.
어, 근데 고양이랑 강아지야? 곰돌이야?
하마?
근데 찌찌 있어.
아, 찌찌 있어?
찌찌 아니야?
맞아.
<laughs> 둘이 사랑하나 봐.
밤이 되었다. 꽉 찼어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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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저래?
은행나무 너무 예쁘다.